La cebolla tiene que estar finamente picada, con el fin de evitar el molesto lagrimeo que se produce cuando uno la está cortando, sino que a veces uno empieza y ya no puede parar. 후안은 셋째 딸 출산에 싱글벙글하는데 마른 하늘의 날벼락 충격받은 후안 심장마비를 일으켰고 새로 태어난 띠따 아빠 사랑 한번 받아보지도 못한 채 가정부 나차에게 맡겨져 부엌에서 자랐습니다. 당시 풍습으론 막내딸은 결혼하지 않고 평생 어머님을 모셔야 했습니다. 부엌의 온갖 음식 냄새 속에서 띠따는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파티가 열리던 날, 띠따는 베드로를 처음 만났습니다. 콩닥콩닥 첫눈에 서로 마음에 들었죠. 몇년 후에도 파티가 열려 둘은 다시 만났는데 눈길이 너무 뜨거워 띠따 도망치듯 빠져나갔는데 띠따에게 쉽게 접근할 수 없었던 베드로 용기를 내고 곧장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집안 관습이 걸림돌이었죠. No, no 몸이 단 베드로 계속 구애를 이어가자. 뜻따도 용기를 냅니다. Sí. Vale si no 엄마의 싸늘한 반응. 하 no no 하지만 뜻따, 실망하지 않았는데. 여전히 왕강한 ]까지. 엄마는 띠따 대신 두 살이 큰 딸과 결혼하라고 권합니다. 그러자 어이없게도 페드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놀람> 베드로, 띠따와 가깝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이 그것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엿들은 말을 전해주며 위로하는 나차. 하지만 별 위안이 되진 않았습니다. 신경이 곤두서 잠도 못잘 지경. 괴로웠던 띠따, 뜨개질로 밤을 새우며 신세를 한탄하죠. 베드로의 약혼식. 결혼식 준비가 착착 진행되던 어느 날, 뛰다는 열불이 납니다. 전후 사정을 설명하려 하지만, 시간은 흘러 결혼식 날이 되었고, 베드로 웨딩 케이크를 준비하던 뛰따. 서름에겨워 흘러내리던 눈물이 케이크 반죽이로 방울방울 떨어지자 나찬은 그녀를 방으로 올려 보냅니다. 띠따의 슬픔 속에서도 결혼식은 예정대로 치러졌고. s m o o u s a e i 식이 끝나고 뛰다가 준비한 음식들로 피로연이 벌어졌는데 아! 웨딩 케이크 나눠집니다. 한 입씩 맛을 보던 하객들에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처음엔 다들 슬픔에 잠겨 눈물을 흘리더니 시간이 갈수록 아픔과 고통이 더해갔습니다. 급기야 사람들은 강가로 달려가 울부짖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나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슬픈 소식을 알리려는데 띠다. 집안에서 마치 혼자 된 느낌이었죠. 한편 신방에 든 베드로는 케이크를 핑계로 초야를 미룹니다. 잠을 이룰 수 없는 뜻다. 심란한 마음에 밤이 가고 얼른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데 베드로도 잠못 이루고 있었죠. 3시. 베드로의 고집으로 초야가 엄청나게 늦어졌습니다 심기가 불편한 엄마는 감격한 띠따 버리는 대신 요리재료로 쓸 생각입니다 꽃잎에다 각종 재료를 섞어서 근사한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한 사람만 빼고는 모두 만족하는데. 입속에 들어간 꽃잎은 사람들의 관능을 부드럽게 자극했는데. 둘째 딸헤르토루리스 열기를 감당하지 못해 밖으로 달려갔습니다. 마구 뿜어대는 열기는 물러도 식힐 수가 없었고 장미향기는 주변으로 쑥쑥 뻗어나갔죠. 열기로 가득한 목욕탕엔 불이 붙었고 근처에 있던 혁명 군대장이 달려와서는 순식간에 데려가 버렸습니다. 졸지에 잃어버린 언니를 그리워하는데 평소 둘째를 좋아하지 않던 엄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디따에겐 왜 이럴까요? 로사우라의 출산이 임박한 상황. 모두 집을 비운 사이 다행히 무사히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늦게 도착한 의사는 띠따를 칭찬하는데 자주 들르다 보니 띠따에게 호감이 생겼습니다. 본인 아기면 더 아름다워 보일 거라 하자 분위기가 썰렁해지죠. 아무리 시골이지만 그런 낡은 관습 이해할 수 없죠. 하지만 더 이해할 수 없는 건이두 사람 사이입니다. 엄마는 항상 수상한 눈초리로 감시하더니 기어이 인근 도시로 떠나보냅니다. 막내딸이란 이유로 늘상 주어온 자식 취급합니다 어느 날 베드로 부부 소식이 왔는데. 너무나 냉정한 태도에 아이가 죽었다니 화가나 참을 수가 없었죠 엄마는 정신병원으로 보낼 생각을 하고 의사를 불렀습니다 Okay. 띠따, 다 죽어갈 때가 돼서야 집 밖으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의사는 병원 대신 집으로 띠따를 데려갔고 심신이 황폐해진 그녀를 정성껏 돌봅니다. 압제에서 해방돼 자유를 찾게 되자 병은 점차 호전되기 시작했고 존의 헌신적인 간호의 마음이 움직였죠. 그립던 친구도 찾아왔습니다. 띠따는 삶의 의욕을 되찾고 수프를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힘을 내 독립을 선언합니다. 병에서 완전히 회복된 띠따에게 어느 날 고향집에서 사고가 나는데 혼자서 막으려 했지만 역부족이었죠 소식을 듣고 달려간 띠따 목걸이 안에서 열쇠를 발견하는데 함을 열어보니 낯선 남자 사진 그때서야 엄마도 좌절된 사랑으로 평생 괴로워했던 사실을 알게 됐고 진심으로 애도할 수 있었죠. 집으로 돌아온 로사오라 아이를 낳았지만 난산이었고 아이를 돌볼 수가 없어 뛰다가 맡아 기릅니다 둘은 가족 앞에서 결혼을 선언하고 다 함께 축배를 드는데 p 드로 착잡합니다. 평생 사랑하면서도 주위를 맴돌기만 했죠. 어렵게 찾아온 기회가 순식간에 없어졌습니다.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제가 지진 건 따로 이유가 있었습니다. 언니는 혁명 군대장의 아내로 돌아왔습니다. 무척 사이 좋은 부부처럼 보여 안심이 됐죠. 오랜만에 만난 언니도 뛰다가 베드로를 아직 사랑한다는 걸 알아보고는 걱정하죠. 엄마와 달리 언니는 띠따를 편들어 주는데, 애당초 베드로와 결혼한 게 잘못이라 합니다. 욕심이 그녀를 망쳤단 거죠. 자신감이 생긴 띠따 베드로를 데리고 나가죠. 베드로는 초지 일관 1편 단심입니다. 한밤에 벌어진 파티, 베드로는 세레나데로 진심을 토로하는데 또 환영이 띠따를 괴롭힙니다. 띠따, 이번엔 강경하게 맞서는데 아, pues eso es lo que h a g 그녀의 서슬의 유령은 즉시 사라졌는데 대신 베드로에게 보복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사랑을 멈출 순 없었죠. 존이 찾아왔습니다. 아무리 감추려 해도 어색한 기류가 흐르죠. 존이 돌아간 뒤 베드로도 걱정이 되죠. 죠그런 말을 할 자신이 없는 띠따 계속 망설이고. 갑자기 포탄 선언을 합니다. 잠시 혼동했을 뿐이라 하자. p 드로띠따가떠 날까 봐 겁을 먹는데 자매간 피할 수 없는 te 싸움이 te 시작됐습니다. s 따 이번엔 물러서지 않습니다. Oh, de de 끝까지 물러서지 않자 화가 난 언니는 아기를 빼사 가고. 결혼 일주일을 앞두고 찾아온 존에게 모든 걸 고백하는데. 어요 그 전우 사정을 다 듣고도 조는바다 같이 넓은 사랑 감동합니다. 결혼식 준비가 한창입니다. 베드로 다시 띠따에게 청혼을 하죠. 베드로 딸과 조니 아들이 결혼하는 날이었습니다. 끝까지 결혼시키지 않고 부려먹으려던 언니 로사우라 소화불량으로 사망한 다음이었죠. 피로연이 한창 진행되는 도중 이상한 광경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따 슴시였습니다. 식을 마친 신혼 부부가 떠나고 존도 떠나갑니다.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 그토록 기다렸던 시간을 맞이하는데 너무 오랜 기다림 때문이었을까요? 너무 감격한 나머지 베드로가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존이 가르쳐준 방법을 따라 뛰따는 내부의 불을 일으켰고 그들의 사랑은 현세를 넘어 내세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집에선 요리책 한 권만 남아 있었죠. 그렇게 띠따의 요리법은 살아남아 오늘날까지 전해졌습니다.